이슈토론 이제 시간입니다. 지난 10월 14일 여수시 을 조계원 의원이 노관규 시장을 국감 증인으로 채택해서 국감을 진행했는데요. 그 이후에 2차 국감에서도 이 논의가 좀 됐고 11월 초에는 조계원 의원이 김어준의 뉴스공장 나와서도 이 문제를 다시 논의했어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지역에서는 이 문제 가지고 좀 논란이 있어서 오늘 이 주제를 잡아봤습니다. 제목으로는 말린 조계원 대 힘 있는 노관규 이렇게 좀 잡아봤는데 조계원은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laughs> 오늘 두 분 같이 합니다. 전남도의회 이명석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남도의원 이명석입니다.
네, 순천시의회 이세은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순천시의회 이세은 의원입니다.
네, 지난번에 한번 이세은 의원이 이 문제 좀 얘기하려다가 그때는 잘랐는데 예, 계속적으로 논란이 좀 되고 있어서 한번 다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일단 10월 14일 처음 뭐 그때 노관규 시장이 출석할까 말까 지역에서는 많이 얘기도 나왔는데 출석했어요. 그러면서 둘이 좀 공방이 있었는데 두 분은 어떻게 보셨는지 먼저 이세은 의원부터.
네.
예.
네, 저는 그때 이제 방송을 보고 되게 깜짝 놀랐었어요. 저희 순천시 의회가 이제 11월에 행정사무감사를 하는데 그거를 지금 조계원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국정감사 소재로 쓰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이제 순천시의회 이제 행정사무감사할 상임위가 도건위, 문경위, 행자회 이렇게 세 개 상임위인데 그거 모두 다 국회에서 국정감사로 소재로 쓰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니 여수시 국회의원이시면 좀 격에 맞게 문체부 장관에게 질의를 하시거나 아니면 여수시에 관련된 일을 발언을 하셔야 되는데 왜 순천시 행정사무감사를 하고 계시는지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조계원 국회의원께서 순천시의회 의원 자리를 탐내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도 해봤습니다.
네. <laughs> 그래요. <laughs> 이명석 의원 어떻게 보셨어요?
요즘 정치권의 이슈라고 한다면 아마 김건희 씨의 개인적 관심사가 정부 정책에 얽혀 있는 그 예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예.
물론 이번 국정감사 현장에 이제 순천시 우리 노관규 시장님이 이제 증인으로 출석을 하셨지만은 이거는 이 비단 순천시장님을 뭐 겨냥해서 한 것보다도 정부 정책에 전반에 걸쳐서 김건희의 특혜 예산 의혹 이 부분을 이거를 파헤치기 위해서 실시된 부분이 일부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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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김건희 특혜 예산 의혹 관점에서 했죠. 네.
아마 이 사건을 계기로 아마 다른 지자체도 이런 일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반드시 좀 필요했던 부분인데 너무 지역적으로 이제 저희가 좀 몰고 가는 경향이 있어서 지역에 좀 관심 사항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드러나고 있죠.
네. 그렇죠.
네, 제가 이 부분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네, 예, 여기서 예, 한 말씀. 네.
이게 만약에 윤석열 전 대통령, 김건희 여사가 구속이 안 됐다면 그리고 특검을 하고 있지 않다면은 금방 말씀하신 거에 대한 어떤 힘이 실렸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이미 다 구속이 되고 지금 특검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특검에서 하고 있는 거를 굳이 지자체장을 불러서 이렇게 하는 게 과연 논리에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정말로 큰 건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되게 집중해서 봤었는데 그닥 내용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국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명석 의원 지적한 대로 지자체 예산에 김건희 씨를 통해서 국정농단을 통해서 예산을 불법적으로 갖고 왔느냐 이게 핵심이고 그것 때문에 불렀는데 그 얘기는 별로 근데 사실 아까 이세훈 의원 말씀하신 대로 그 얘기는 거의 안 나오고 괜히 노관규 시장과 조계원 의원 간의 갈등 양상처럼 비춰가지고 이제 그게 이상하게 됐다 이렇게.
네. 예, 예. 의도와는 다르게 좀 바뀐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뒤로도 이제 조계원 의원은 계속 우리가 뭐 고개 한번 하고 말았으면 그냥 에이 해프닝으로 끝났을 건데 그 뒤로 2차 국감에서도 조계원 의원이 다시 이 얘기를 꺼냈고 김어준 11월 초에는 김어준에 나가서도 이 얘기를 또 꺼냈는데 그때도 별 내용은 없었고 이제 그 얘기는 차차 해볼 건데 굳이 노관규 시장을 증인으로 불러온 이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죠.
네.
문체부가 왜 여기에 이렇게 지원했냐 이렇게 물어봤을 수도 있었는데 노관규 시장을 증인으로 부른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이명석?
아마 이제 그 지역 인근에 이제 순천시와 여수시 이런 가까운 근거리에 있는 이제 지자체 출신들이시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마 제보나 국정감사를 두면 항상 이게 제보나 이런 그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리고 또 특히나 우리가 그 이번 국감 현장에서도 좀 얘기가 나왔던 부분은 일단 예산 증액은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상당히 그 제보가 좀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확인 차원에서 이걸 아마 다루시지 않았나 싶은데 이제 말씀처럼 또 우리가 바라보는 관점은 좀 다른 방향이 가지고 좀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흘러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의도를 가지고 부른 것 같은데 결국은 아까 우리가 주제 아까 제목을 뭐 말린 조계원 대 <laughs> 힘 있는 노관규로 잡은 것처럼 그걸 본 사람은 오히려 김어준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네.
김어준이 아니 지자체장이 돈 많이 갖고 온 거는 지역에서는 환영받을 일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괜히 노관규 시장만 힘 있는 그 실력 있는 사람처럼 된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세훈 의원은 노관규 시장 왜 불렀다고 보세요, 조계원 의원이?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무소속 시장이 지자체 시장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예.
뭐 당도 없고 그리고 이제
무소속이니까 더 미움받은 거 아니에요?
예, 아니 그리고 이제 임기도 다 끝나가고 어찌 보면 이빨 빠진 호랑이인데 저는 이거를 이슈를 시킨 것 자체가 저는 패착이었다고 보거든요.
<laughs> 아니,
그리고 처음에 그때 저희가 그때 제가 살짝 거론했을 때 더 이상 진행 안 해주시고 바로 넘어갔었잖아요.
예,
왜냐하면 사실 하기가 좀 애매했었거든요, 그때.
예, 예.
근데 그 다음에 다시 또 저희 시장을 부르려고 했는데 저희 그때 신천시의회 그 시정 질문이 있었거든요.
네. 10월 말에 2차 또 불렀는데 그때는 노관규 시장 불출석했죠. 예, 예.
예, 저희 이제 신천시의회 공식 일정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저희 일정을 바꿔야 되는데 아니 중앙정부 일에 저희 시가 일정을 바꾸는 거는 저희 시의 자율성을 침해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원래대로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이제 뭐 고소고발을 하네 뭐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안 나온다고. 그리고 뭐 공개 구인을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하고 저희는 그때 좀 저는 좀 예, 의원 입장으로서 어처구니가 없었었거든요.
네.
그 부분도 저기 국회 상임위원회 의원 입장에서는 충분히 이제 예를 들어서 증인으로 출석을 시키려고 했는데 또 안 나오시다
네.
그렇죠.
보니까 그 역할을 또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laughs> 또 그렇죠.
네. 아유 당연히 그렇게 주장을 하겠지만
예, 예, 예,
아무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예.
그건 아니 저희는 중요했어요.
넘어가죠.
<laughs>
<laughs> 그 아까 이명수 의원 얘기했지만 결국은 김건희 씨를 통한 특혜 예산 의혹 그게 핵심인데 그래서 그 얘기 해보죠.
네.
조계원 의원은 거기에 관해서 어떤 질문들을 했고 어떤 의혹들을 밝혔어요? 국감장에.
우선 제일 큰 부분은 이제 우리 순천만 국가정원, 예, 사업할 때 애니메이션 연관된 이제 증액 부분, 그리고 순천만 국가정원 연출했던 그 작가의 그 김건희 여사 측근 이 부분, 그리고 이제 또 그, 예, 한경아 씨, 예, 그리고 우리 저 순천 남문 복원 사업에 이제 국비가 투입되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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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한경아 씨. 예, 예. 네. 예, 예.
근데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 몇 년 안 됐죠. 예, 아마 완공된 지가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예산 낭비라는 또 지적이 있었죠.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런 부분들을 더군다나 또 국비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챙기지 않을 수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니 근데 이게 순천시 국회의원이 아니고 여수시 국회의원이고, 네, 상임이니까 문체부,
아, 그 상임위지 않습니까? 예, 네,
아니
문광위, 예, 예.
문광위.
그러면은 예산 낭비가 됐어요.
네, 네.
그거를 국정감사에서 해야 되나요?
아니 그 이세훈 의원 얘기 말고 노관규 시장은 뭐라고 답변했는지 먼저 얘기해 줘봐요.
네. 아니, 노관규 시장이 한 39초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laughs> 그 자리에서 사실은 발언 기회를 거의 이제 안 줘가지고 뭐 39초 이야기했는데, 아, 예.
그 뭐라 그랬냐면 대통령 부부 방문과 관련해서 지역 예산 얘기를 했고 그 예산을 갖고 오려고 노력했는데 그게 죄라면 내가 돌팔매를 맞겠다 <laughs> 이렇게 답변했죠.
예. 네.
예, 예, 예.
그렇게 했고 이제 이제 뭐 천공 얘기가 나왔어요.
네, 예.
그것도 좀 예, 천부당 만부당하다 뭐 이런 단어도 쓰고 했는데 뭐 그렇게 노관규 시장은 한 40초
금시초문이다 그냥 한마디 하고 넘어갔고.
음.
답변했습니다. 근데 그게 더 이슈화가 많이 됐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핵심은 예산을 갖고 왔어. 그러면 지역민들, 순천 시민들은 좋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예산이 어느 정도의 불법이라든지 누가 빼먹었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기하고 불법을 통해서 갖고 왔다. 그러면 조계원 의원이 그거를 국감장이나 다른 인터뷰에서 그 구체적인 자료를 증거를 내고 그걸 문제시 삼았는데 그것은 별로 보이지 않았다는 거죠.
음. 네, 예.
솔직히 그 후에 2차 국감이나 김어준 뉴스공장에서 그런 얘기들이 좀 더 나왔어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 의혹 제기는 상당히 좀 많이 있었는데 이제 정확한 팩트 근거 자료로 나왔던 거는 그 개발이익 환수 관련돼서 왜 역할을 안 했냐라는 부분에 대하면 그게 이제 그 우리 개발 행위를 신청했던 상황과 그때가 2006년도가 선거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신대지구 문제도 나왔었어요, 그때? 예, 예, 예.
선거 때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방선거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 지자체장이 교체되는 시기인데 그 공교롭게도 우리 사업 신청하고 나서 이제 시장이 당선이 되신 거예요.
음. 음. 예. 음. 예, 예.
그리고 그 선거 기간 동안에 그 우리가 법령이 개정된다는 그 예고가 있었고, 네, 예.
음. 우리 지난번에 한번 다뤘잖아요. 예, 예.
그랬다면 예를 들어 당선되고 나서 아마 지자체에서는 이 내용을 행정 공무원들은 좀 알지 않았을까.
음.
그 날짜로별로 보면 그 좀 의혹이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이 취임하고 나서 났어요.
입법 예고가 된 거를 순천시 공무원들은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얘기죠, 지금.
그렇죠.
예, 예.
네, 예. 그리고
그러면 순천시 의원들이 알았는데 알았어야 되고 알았으면 뭘 해야 되는데 뭘 안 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이제 지자체장이 새롭게 바뀌셨으면 보고를 하셨어야죠.
예, 예.
그리고 보고를 하셨으면 당연히 이 개발이익 환수에 대해서 충분히 고민을 하고 아마 중앙부처에 의견을 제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시점이 이상한 게 그 입법 예고가 돼서 시행이 된 거는 노 시장이 당선된 후고 계약을 한 거는 그 전이잖아요.
네, 예. 아, 승인이 8월 달에 났더라고요.
예.
2006년 8월에. 그 재경부, 예, 법이 바뀐 거는 우리가 입법 예고를 한 거는 2006년도 6월 15일.
그러면 법이 바뀐 거는 예. 아, 입법 예고가 이미 돼 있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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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법령이 바뀌기 전에.
그러니까
그리고 그러면 6월 15일에 입법 예고가 됐고 8월에 취임을 했으니 7월에 계약을 승인돼.
네. 7월에 취임을 했고 8월 달에 그 신대지구 개발 사업이 승인이 됐어요. 재정경제부에.
그러면 한두 달 사이에 공무원들이 시장한테 보고해서 이거 승인하는 과정을 좀 뒤로 미루는 법령이 시행된 후로 미루는 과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다.
그때는 네. 네, 예. 그렇죠. 이제 액션을 취하는 게 네, 그런 의혹 제기를 그 날짜를 명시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딱 보면 아, 충분한 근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예. 좀 일리가 있는 것 같은데 이세훈 의원.
예.
예.
우선은 4월 19일에 그 순천시가 재경부에 승인 신청을 했어요.
예, 예. 언제?
4월 19일에요.
그러니까 신청.
예. 예.
예, 신청을
예.
예.
했고 6월 21일에 이제 개발이 입법 예고가 됐고 7월 1일에 노관규 시장이 취임을 했거든요.
예. 예. 입법 예고가 된 거. 예. 예. 예, 예.
11월 3일에 실시계획이 승인이 된 거예요. 재경부에서.
예.
예. 그리고 이제 12월 15일에 개발이익 환수법 시행령 시행이 12월 15일에 됐어요.
12월 15일. 예.
예, 이제 그러니까 이미 그 전에 승인 신청을 이제 순천시는 했었죠.
그러면
근데 이제 7월 1일에 전후로 <clears throat>
아니 신청을 한 게 순천시예요. 저기
순천시가 재경부로 한 거죠.
그때는 순천시입니다. 경제자유구역청 전이에요.
예,
아.
네.
예, 재경부로 한 거죠.
그러면 신청이 4월이니까 이거는 입법 예고 전이네.
순천시가 재경부로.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승인이 기준입니다. 승인.
예. 그러니까 승인은 11월 3일에 됐는데, 예, 그 시행령이 12월 15일에 이제 시행이 됐거든요.
승인이. 네.
예, 예.
아, 그러면 그 조계원 의원이나 이명석 의원 말들은 그 사이에 입법 예고 과정을 알고 그러면 신청한 것들을 다시 뭐 검토를 해서 재신청할 수 있었는데 그걸 안
검토를 한다든지, 네, 예,
네.
했다라고 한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주장이
그런 여지가 보이는 거죠. 네.
네.
논리가 맞으려면은 순천시가 입법 예고를 그 부처 이제 그 관계 과장이나 국장이 알았어서 인지를 해야 됐고 그거를 시장에 보고를 했었어야 되거든요.
알았어야 된다는 거죠. 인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죠.
네.
이제 확인이 좀 필요한 부분인 건 확실히 맞고요.
네.
네.
문제는 우리가 이제 중앙부처나 이 법률적으로 입법료가 있을 때는 관계 부처에서 싹 그 공문을 하달하는 걸로 알아요. 그러면 이게 그러면 법이 바뀌었다고 일일이 하나하나 다 가르쳐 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건 그 관계 공무원이 인지를 했는지의 여부는 우리 둘이
이건 안 맞는 거예요. 네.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 얘기해봐야 할 수 없는 거고, 이거는 만약 그렇게 조계원 의원이 문제제기를
네.
네, 예.
삼았다면 이건 뭐 조사를 하든지 뭘 해서 확실히 밝혀야 될 그 다음
네.
네, 예.
문제고. 근데 이제 신대지구 <laughs> 우리가 지난번에도 신대지구 다뤘기 때문에 지금 신대지구 얘기가 또 다시 핵심으로 왔는데, 근데 그 김어준이나 국감장에서 신대지구보다 계속 조계원 의원이 문제 삼은 거는 순천만 정원하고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사업이에요.
네, 예, 네. 예산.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는 어떤 의혹이 있죠. 예.
아, 이거는 예, 네, 예.
사실은 그냥 그렇더라는 것만 있지 뭐 없어. 예, 예.
저도 좀 아쉬운 부분인데 이게 이제 근거 자료가 명확히 좀 나오면 좋은데 추론은 할 수 있지만은 그게 또 팩트는 아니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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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이제 뭐 노관규 시장이 뭐 사익을 추구했다라는 의심이 있다라고 이렇게 발언을 하고 또 순천 시민의 이익보다는 업자들의 배를 불리거나 자신의 사익을 이행하는 거를 확인했다라고 발언을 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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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근데 그 팩트는 없고.
예, 그 이제 근데 이제 확인을, 예, 증거 자료는 없는데 국회의원이 확인을 했다라고까지 발언을 했거든요.
증거 자료는 없죠. 네.
저는 이 단어만 봐서는 순천시 공직자들이 업자들과 결탁하여 비리에 얼룩져 있고 개인의 사행을 이행을 했기 때문에 이해충돌로 위법한 행위로 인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전 국민이. 그런데 여기에 말에 증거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 조계원 의원이 국회에서 발언한 내용은 면책특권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형사처벌이나 민사책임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러한 어떤 발언의 짤을 어떤 그런 화면을 남겨놓는 거에 대해서 저는 순천 시민과 저희 공직자를 전국에 저는 능멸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저는 사실 그렇게 느꼈었어요.
그렇게 몰고 가시는 거 보면 딱
<laughs> 그렇게까지
예.
이제
아니 그리고
그게 이세훈 의원의 입장이에요?
<laughs>
아니면 순천시 의회 전반적으로 좀 그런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아니요.
예, 예.
이거는 제가 그때 봤을 때 제가 느꼈던 감정이에요. 순천 시민으로서. 왜냐하면 여수시 국회의원이잖아요.
예.
근데 왜 순천시? 아니 내 새끼가 잘못하면 제가 뭐라 이렇게 부모가 뭐라 하는 거예요. 남의 집 엄마 아빠 뭐라 하면 그 기분 나쁜 거예요.
사실은 거기에 이제 김건희가 껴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예, 예,
이게
예.
예, 예.
전체적인 큰 틀에서 접근을 한 부분하고 지금 이세훈 의원님은 지역의 지자체장을 우리 국감장에 불러서 이제
네. 우리 이세훈 의원이 순천시를 엄청 사랑하신.
아, 그러니까요.
네. 저 유명합니다.
<laughs> 근데 그 부분하고는
순천시 사랑은.
<laughs>
결이 다르다고 봐요.
아니요.
예.
그리고 또 어떻게 얘기를 하셨냐면
그리고 예산 확인 차에서 부른 거기
아이,
예.
때문에 예.
알았어요. 저기요.
저도 좀 발언 기회 좀 주십시오.
예.
<laughs> 네.
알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순천시 조형물이 순천시 모 국장 이야기라는 얘기까지 발언을 했거든요.
네.
그런데 순천시 그 조형물에 대한 집행 내용을 왜 국감에서 하죠? 그건 의회에서 했고 제가 그것도 지적을 했었던 거예요. 24년도 그 행정사무감사에서. 그런데 그런 말들을 왜 국정감사에서 순천시 집행 내용에 대해서 발언을 하냔 말이죠.
저도 좀 답답했던 게 뭐냐면 방금 말한 이런 거, 그 조형물, 그다음에 뭐 갯지렁이 길을 애기궁뎅이 동산으로 바꿨는데 그게 뭐 외설적이고, 아니 가만있어 그 동산이 외설적이면 우리나라 무덤은 다 외설적이지. 근데 그거는 사람 보는 사람마다 다르게 볼 수 있는 것을 구체적인 팩트가 없이 계속 그렇게 몰아가니까 이렇게 이세훈 의원한테 혼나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르죠. 네, 예.
예.
그런데 이게 제가 한마디 더 말씀드리면 국감장에서 문체부 장관에게 외설적이고 흉물스럽게 만들었다는 거를 떳떳하게 할 수 있냐고 문체부 장관한테 질의를 했다니까요.
예. 어떻게 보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냥 문체부 장관이 당황스럽다 그랬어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에서 뭐라 그랬냐면 여성의 신체로 보이지 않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여성의 신체와 남성의 정자로 보이는 조형물이라고 국회에서 발언을 하셨어요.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냐니까 문체부 장관이 정말 <laughs> 얼굴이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당황스럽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그 당황스럽다는 게 그게 당황스러운 거지 그 조계원 의원의 질문이 당황스러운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당황스럽다 하고 그냥
아니 근데
네, 예.
말았어요. 예.
이게 국감용 질문인가요?
<laughs> 아니 근데 알았어.
아 그리고
조계원 의원 너무 뭐라 하지 말고 예, 예. 아무튼 그렇게 얘기하는 거고 지금 그래서 결국은 근데 또 계속 조계원 의원은 이 문제를 2차 국감 아까 2차 국감에서 나온 얘기고 김어준의 뉴스 공장 가서도 계속 이 문제를 거론한단 말이에요.
네.
왜냐면 근데 1차, 2차에서도 구체적인 게 없는데 그 김어준 거긴 또 많이 보는 프로인데 거기 가서도 계속 김어준이 근데 뭔 얘기를 하느냐고 몇 번 얘기하잖아요.
네, 예.
예. 왜 조계원이 이렇게까지 하실까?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도 그 부분은 뭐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은데
네네.
그렇죠.
일단 그 김어준 방송에서도 마지막에는 그 멘트가 보니까 그 다음에는 김건희 씨를 가지고 얘기를 하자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처음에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서 김건희 특혜 예산으로만 접근을 하자라고 말씀하신 것
네. 네.
그게 맞죠.
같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우리 아마 지역의 조계원 의원님께서 좀 여러 제보를 받다 보니까 이거를 좀 공식화하기가 예.
그러니까 이게 노관규 시장을 비판하거나 싫어하는 분들의 많은 제보를 다 받아서 그걸 스스로 그걸 정제하지 못한 상태에서 나와서 질문을 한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예.
예, 예.
저는 김어준 뉴스공장을 보고
네.
그 김어준이가 어쨌든 예산 받으면 지역에 좋은 거 아니에요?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옹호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조계원 의원이 지금까지 국정감사했던 원리라면은 김건희랑 뭐 개입 의혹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거 지금 김건희 여사 옹호해준 발언일 수도 있거든요.
네.
김어준 그 진행자가 이 개입 의혹도 국정감사 하셔야 돼요.
<laughs>
예.
우리 이세훈은 되게 흥분하셨어 지금.
이게 그
아니 근데 너무 말도 안 되는 걸로 국정감사를 가다 보니까 이렇게 조롱감이 되는 겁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제가 한마디만 더 드리면 이번에 만약에 저희 순천시 핵심 사업 애니메이션 사업에 관해서 문체부 장관을 질의를 했잖아요.
네.
저희 순천시 예산에 대해서 올해 만약 예산이 삭감이 되거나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전남 동부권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순천 예산을 문체부에 주지 못한 거라고 저희는
음.
아, 그거는 그 질문은 맞는 것 같아요.
생각을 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 계속 조계원 의원은 원래 이제 300억인데 그 2천억까지 올렸고 이번에 390억을 받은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1차로. 근데 계속 거기에 무슨 뭐 비리가 있고 뭐가 있을 것 같다고 계속 하니까 이제 1차로 390억 받았고 나머지 받을 예산이 아직 많았는데 괜히 또 이게 되면 조계원 의원 때문에 순천시 예산이 깎이는 것 때문에 순천 여수 간의 갈등이 더 심해질 수도 있고 민주당 국회의원이 지역 예산을 깎은데 일조했다 이런
네.
지금 이제 국회가 예산 이제 시기가 들어갔으니까 혹시나 이제 뭐 그 신청했던 예산대로 확정이 된다든지 아니면 뭐 삭감이 되더라도 일단 그 내용은 정확히 좀 지역 주민들한테 알릴 필요가 있죠.
말도 방금 할 수 있는데. 예. 음. 음.
우리 이세은 의원님 말씀처럼 삭감됐다고 해서 무조건 민주당이 잘못했다는 식으로 몰아가는 거는 이거는 그냥 기본적인 우리가 흔히 보는 그 물타기 수준이고요.
음. <laughs> 음.
우리가
아니요, 물타기가 아니고
우리
그렇게 판단하시면 안 되고,
순천시 애니메이션 사업에 대해서 지금 국회의원이 3번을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국회에서 따져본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문체부는 압력을 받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예결위 하거나 예산 올릴 때 이거 영향을 안 받겠습니까?
요즘 정부가 압력받았다고 해서 정당한 사업을 깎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죠. 그거
아니,
예, 우리 예전에 윤석열 정부처럼 판단하시면 안 돼요.
지켜보죠. 어떻게 예산이 될지는. 만약에 예산이 깎이면 우리 다시 한번 얘기하고. 예.
다 정책대로 갑니다.
아니 이번에 항소 포기한 거 보면은 예, 압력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대장도 항소 포기한 거 보면은 예.
무슨 <laughs> 그 지난번에 우리 두 분이 너무 부드럽게 잘해주신다고 내가 칭찬했더니 오늘 좀 두 분이 많이 싸우니까 재미있긴 한데 그 만약에 예산 문제 그 부분은 사실은 그렇게 해서 만약에 뭐가 잘못되거나 그러면 사실 갈등이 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이 주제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라는 걸로 정리하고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는 거니까요.
네.
예. 어쨌든 그러면 이번에 그 조계원 의원의 노관규 시장 국감 증인 출석으로 부른 거 어떻게 뭐 승패라든지 뭐 <laughs> 아니면 어떤 결론으로 각각 한 마디씩 하고 마치죠. 뭐 이세원 의원이 먼저 하세요. 이세원 의원이 마지막에 하면 되게 너무 흥분해서 할 것 같아서 먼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뭐 다른 이야기는 뭐 다 내용은 아시는 거고 제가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은 순천시 예산이 삭감이 되거나 아니면은 앞으로의 그 우리 순천시 핵심 산업의 애니메이션 사업이 영향을 받을까 봐 저는 그게 가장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순천시 정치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정치인들이 한 명도 없어요.
그 정치권이란 말은 뭐예요? 그 국회의원 말하는 거예요?
국회의원뿐만이 아니고 시의회조차도 이렇게 능멸을 당하고 어찌 보면은 그 공직자들이 사기꾼 아니 비리에 얼룩져 있다라는 어떠한 그 단어들이 거론이 됐는데도 아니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대변을 해주든지 아니면은 보호를 해주든지 해야 되잖아요.
시의원도. 네.
저 그거를 보지 못해서 저는 되게 실망스러웠거든요. 예, 그래서 이
그러니까 같은 민주당이어도 여수 지역 의원 국회의원이 순천시에 약간 뭐 건들지 말아야 할 걸 건드렸으면 그러면 순천시 시의원으로든 순천시 국회의원으로든 어떤 걸 해야 되는데 그 액션이 없다 이 말씀이신 거죠.
선을 넘었죠. 네. 네네.
예, 아무튼 이렇게 정리할게요. 여기에 대해서 임명섭 의원도 잠깐 답변해 주시고 임명섭 의원이 최종적으로 결론 생각하시는 거 얘기하시고 마시죠.
아마 이제 의원님들만의 또 다 본인 생각이 있으실 것이고 그리고 이제 아마 정리할 필요가 이제 국감이 이제 끝난 지가 며칠 안 됐지 않습니까?
네네.
아마 이제 정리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반드시 입장 표명하실 것 같고 우리가 먼저 이렇게 이런 이번에 이런 이의제기가 있었으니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식으로 보는 방향은 맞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팩트를 정확히 우리가 직시하고 가야 되고 그러니까 너무 그냥 물타기식으로 싹 몰아서 그냥 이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네. 네.
이런 건 맞지 않는 것 같고 조만간에 순천시 의원님들 당연히 말씀하시겠죠.
네.
그 지역 국회의원님들도 또 훌륭하신 분들 많이 계시니까 반드시 적절한 그 액션과 조치를 취하실 거라고 봅니다.
네.
제가 말한 거는 물타기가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팩트입니다.
근데 조계원 의원의 이번 국감 그 발언이나 이런 걸로 지역 도의원에 계시니까 도에서는 뭐 얘기가 좀 나옵니까?
네. 아니 저희도 마침 이제 다 상임위원회 행정사무감사 기간이가지고 의원님들하고 이렇게 그 얘기를 나눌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행감 중이고 그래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서로가 느끼시니까 예, 그리고 이제 그거는 또 정부에 관련된 예산 부분이기 때문에 예, 저희도 아마 만약에 도비가 관련된 예산이 있다 그러면 지자체 확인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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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저는 판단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우리가 보여지는 모습에서 약간 좀 다른 모습이 있어서 우리가 오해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겁니다.
네. 그래. 여기까지 하고 마치죠. 아무튼 그 오늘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세원 의원님 오랜만에 활기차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해요. 두 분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세원 의원, 이명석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